우리 창세기 1장 1절은 누구나 다 아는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기독교 신앙의 첫 출발점은 바로 창세기 1장 1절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1장 1절을 믿으면 우리의 믿음의 시작이 된 것이고, 그 말씀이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되면 믿음은 완성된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은 첫 번째로 시간을 창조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며 빛이 있었고, 빛을 통해서 이제 시간이 창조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빛을 해와 달을 통해서 해는 낮을 주관하고 달은 밤을 주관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 위의 궁창과 하늘 아래의 궁창을 나누어서 하늘과 땅이 되게 했고, 땅과 또 바다를 나누어서 육지와 바다로 그렇게 나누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각종 필요한 생물들, 그런 사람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시간의 창조자가 하나님이시다. 시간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다. 공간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먼저 믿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타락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시간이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행세하는 것이 바로 타락입니다. 구원은 뭐겠습니까? 다시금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오늘 3장 1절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에 때가 있다 그러겠습니다. 범사, 모든 일에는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때라는 것은 시작할 때, 마칠 때 어떤 순간적인 그 점과 같습니다. 점과. 기한이라는 것은 이 시작에서 마칠 때까지 기간을 말합니다. 긴 선과 같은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하범사에 기한과 때가 있으니 우리도 이 기한과 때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삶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시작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마지막 완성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 인류 역사의 시작이 되시고 마침이 되시고 한 개인의 운명에도 시작이 되시고 마침이 되시고, 믿음의 주라는 것은 믿음의 기원, 믿음의 시작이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고 그 믿음을 완성하게 하시는 분도 예수님인 것입니다. 빌립보에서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너희 속에서 완성하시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지구 역사, 우주의 역사도 한 개인의 운명도 어떤 일에도 시작과 마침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이고 그 기간은 사람마다 달라질 수 있지만 그러나 그 기간을 우리가 임의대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 기간을 충분히 채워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시작하신 분이 완성할 때까지 필요한 기간이 있거든요. 그 기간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바라느니라. 시작하신 그분께서 완성할 때까지 시작과 끝을 주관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완성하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완성하도록 그 기간을 잘 참고 채우고 완성될 때까지를 기다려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는 거죠. 이것도 우리가 임의대로 결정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언제쯤 태어나야 되겠다. 조선시대에 태어나야 되겠다. 아니면 앞으로 몇백 년 후에 태어나야 되겠다. 이게 우리가 조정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너는 1960년대에 태어나라. 너는 50년대에 태어나라. 너는 2000년대에 태어나라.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태어나라고 하는 그 시점에 수동적으로 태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죽는 것도 마찬가지죠. 사람의 죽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다는 거죠. 물론 그것을 너무 운명론적으로는 받아들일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은 그 날을 정하셨고 그 달을 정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그 정한 때를 넘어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의 그 중간 수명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얼마나 오래 사느냐, 얼마나 짧게 사느냐, 그것은 우리의 영역이 아닌 거죠. 시작도 끝도 우리의 영역이 아니고 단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주신 각자의 수명을 따라 그날을 잘 채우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인생의 시작도 마침도 하나님 앞에 달려있는 것이고, 물론 사람들이 또 자살해서 하나님의 때가 아닌 임의로 그 생을 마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내가 죽고 싶다고 죽는 게 아니고 오래 더 살고 싶다고 오래 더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채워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항상 시작과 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리고 그 기간은 우리가 잘 참고 견디고 인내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아마 직업 중에서 제일 자유스러운 직업이 농사 짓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직장 생활하면 다 아침 출근 시간, 퇴근 시간이 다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출근하고 자기 마음대로 퇴근하고 이러면 당장 해고면 해고. 그러나 농사 짓는 사람들은 아침에 일찍 갈 수도 있고 좀 늦게 갈 수도 있고 그 시간보다 좀 더 오래 일할 수도 있고 피곤하면 좀 일찍 올 수도 있고 그런 자유가 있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무한적 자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심어야 할 때 심어야지 그 시기를 놓치면 심더라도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또 거둘 때가 있으면 거둘 때, 거두어야 될 때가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얼마나 성질이 급합니까? 작년에도 보면 이제 일부 농가에서 포도가 다 익을 기간이 필요한데 익기도 전에 몇 푼의 돈 때문에 출하를 시켰다가 전체 농민들에게 피해를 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때를 거스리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우리는 심을 때 심고 거둘 때 거둬야 됩니다. 그 기간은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에 그 기간을 충분히 견디고 버텨야지, 너무 성급하게 빨리 막 거두려고 하다 보면은 항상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건축물도 그렇잖아요. 콘크리트를 치면 이게 굳어지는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그 기간을 충분히 채우고 나서 다음 공정을 시작해야 되는데 한국 사람은 너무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그 기간을 막 단축시켜가지고 억지로 막 건물을 세우다 보니까 나중에 다리가 무너지고 건물이 무너지는 그런 일이 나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기간을 무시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현명한 사람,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이 시작할 때 우리도 시작하고 하나님이 마칠 때 우리도 마치는 것입니다. 이 기간은 사람들마다 다 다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줄 때까지 기간을 기다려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10년 기다리고 나는 다 됐다, 더 이상 못 기다리겠다 하고 뭐 덜컹 여종을 취해가지고 이스마엘 낳아버립니다. 근데 그 아들이 두고 두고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에 있는 올무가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지 모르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 왕도 전쟁 때 사무엘이 올 때까지를 기다려야 되는데 그걸 못 기다리고 자기가 제사를 지냈다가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그런 일이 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심으라고 하실 때 우리가 심고 하나님이 추수하라고 할 때 거기에 맞추어 사는 것이 가장 지혜롭다고 보여집니다. 3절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태어날 때와 죽을 때는 하나님이 하는 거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죽일 때가 있고 사람을 치료할 때가 있습니다. 죽일 때는 언제 죽여야 되겠습니까? 누구를 죽여야 되겠습니까? 전쟁에 나가면 전쟁하는 군인이 앞에 적이 지금 우리를 향해 총을 쏴고 있는데 그를 불쌍히 여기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를 죽여야 내가 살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는 자는 죽여야 됩니다. 무조건 살리는 것이 잘하는 게 아니고 적은 죽여야 되는 거죠. 우리의 외 본성과 싸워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외 본성은 싸워서 죽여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 안에 암세포가 있으면 이거를 죽여야 됩니까? 그대로 둬야 됩니까? 이걸 그대로 두면 생명의 위협을 느끼니까 이것은 죽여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 몸 안에 있더라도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면 죽이는 것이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입니다. 또 살려 치료할 때가 있다. 병든 자도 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비록 원수라도 하나님이 살려주라고 하면 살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에 보면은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까 내게 맡기고, 원수가 굶주리고 목마를 때, 죽어갈 때는 그를 살려주라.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자를 죽여야 되고 어떤 자를 살려줘야 될 것인가. 우리는 나와 친하면 살려주고 나의 원수는 다 죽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죽이라고 하는 대상은 죽이고 살려주라고 하는 대상은 비록 원수라도 살려줘야 됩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께서 아말렉 족속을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좋은 것은 아까워서 못 죽이는 거죠. 근데 결국 그것 때문에 자기가 버림을 받게 됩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시기함을 받아가지고 계속 도망다니는 신세가 되잖아요. 근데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 있는데 안 죽입니다. 왜 안 죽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죽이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안 죽이는 것입니다. 또 아들이 모반을 벌려가지고 자기가 도망갈 때 그 시므이란 사람이 막 돌을 던지면서 욕을 했습니다. 당장 죽이고 싶지만 하나님이 그냥 살려두라고 하기 때문에 살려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는 것은 죽이고 하나님이 살려두라고 하는 것은 살려두어야 됩니다. 아무리 원수라도, 원수를 갖고 싶더라도 하나님이 살려주려면 살려줘야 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 몸에 있는 장기라도 하나님이 떼내라 하면 떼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5장에 보면 왜 교회 안에 그런 자를 그냥 두느냐, 내쫓아라. 육신은 죽여야 영은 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는 대상은 죽여야 되고 하나님이 치료해서 살리라 하는 자는 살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우리의 건물도 늘 세우는 것이 아니고 헐어야 될 건물도 있고 세워야 될 건물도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건물도 교회당은 세워야 됩니다. 바벨탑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헐어야 되잖아요. 우리 마음의 성전은 세워나가야 되고 우리 마음에도 바벨탑이나 우상의 제단은 다 헐어야 된다는 것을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4절 웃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우리의 삶에 늘 웃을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의 삶은 그렇지 않거든요. 때로는 웃어야 할 때가 있고 때로는 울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웃으면 복이 온다고 하니까 울어야 할 때도 계속 웃는 거죠. 겉과 속이 다른 위선적인 그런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2장 2절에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기를 그것은 미친 짓이라.
울어야 할 때 웃는 사람들, 그는 미친 짓이다. 울어야 할 땐 울어야 되는데 울어야 할 때 울지 못하고 웃는 이런 바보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통한 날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기뻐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러나 어려움에 처할 때, 곤고한 날을 당할 때는 그때는 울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웃게 하실 때는 웃고 하나님이 울게 하실 때는 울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은 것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린다는 것은 그 당시 그 땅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전쟁으로 그 땅을 빼앗겼을 때 더 이상 그 땅은 쓸모가 없는 땅이 되도록 그냥 내버려두는 거죠. 그리고 또 돌을 거둘 때가 있습니다. 찾았을 때는 이제는 땅을 개간해서 다시 하는 거죠. 우리에게도 포기해야 될 때 있고 다시 새롭게 시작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람이 제일 미련한 게 포기해야 될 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계속 미련을 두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도 없습니다. 이미 땅이 남에게 맡겼으면 거기는 그냥 돌이 있도록 던져둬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됩니다. 그걸 계속 바라보면서 저기 내 땅이 있는데, 내 땅이 있는데 길을 갈 때마다 그 땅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땅을 빼앗긴 것도 억울한데 내 마음에 계속 근심으로 남아있잖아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어떤 돈 거래를 하다가 떼인 돈이 있다면 그냥 포기를 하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합니다. 그러면 돈만 잃는데 떼인 돈을 생각하면서 계속 그 돈 때문에 괴로워한다면 그 떼인 돈보다 우리 마음이 더 괴롭잖아요. 그래서 아, 이건 포기하라는구나. 이거는 미련을 두지 말라는구나. 그럴 때는 빨리 포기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잃은 돈만 손해지만 그렇지 않고 계속 그것에 연연하면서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괴로운 마음, 분한 마음, 억울함이 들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돌을 던질 때가 있고 돌을 거두낼 때가 있나니 하나님께서 땅을 포기하라시면 포기를 해야 됩니다. 저도 형제지간에 이제 땅 문제 때문에 좀 갈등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그때 창세기 아브라함과 롯의 갈등 관계, 그것을 하나님 탁 떠오르게 하시더라고요. 아, 이걸 포기하라는구나 싶어서 예, 알겠습니다. 포기하고 나니까 어떨 때는 좀 그때 내가 왜 포기했던가 그런 좀 아까운 생각 들어요. 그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이 돌을 던져버리라고 했는데 내가 왜 후회하는가. 하나님이 하라고 했는데 순종한 것이 가장 큰 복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재산이라든지 인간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포기하라고 하면 빨리 포기하고 있는 것이 제일 낫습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다시 돌을 거두어 낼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면 그냥 하는 것이고 아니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같은 동료끼리도 돈 문제 때문에 갈등이 되면 그거 자기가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다면 돈도 잃고 사람 관계도 깨어지는 것입니다. 안을 때가 있고 안은 것을 멀리할 때가 있다. 무슨 일도 그렇지만 저는 사람과의 관계가 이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안는다는 건 서로 포옹하고 가까이 하는 거 아닙니까? 또 안는 사람을 멀리할 때도 있습니다. 주로 우리가 이제 가족이라든지 친척들, 친구들은 늘 안고 가까이 하는 그런 사이 아닙니까? 그런 사람도 멀리 해야 될 때가 있다는, 멀리 해야 될 때가. 언제 멀리 해야 됩니까? 그들이 죄를 지었을 때, 죄 가운데 빠졌을 때, 그때는 안지 말고 그때는 멀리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수라도 돌아와서 회개하고 용서를 빌면 그때는 안아줘야 되는 것이잖아요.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의 가족이라도 안고 있던 사람도 죄를 지었다면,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비록 원수라도 회개하면 안아줄 수 있는 이런 마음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6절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거의 비슷한 내용이잖아요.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던 것도 잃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실수로 잃어버릴 때도 있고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잃어버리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야곱에게 요셉은 12아들 중에서 어쩌면 가장 귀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을 잃어버리거든요. 야곱이 잘못해서 잃어버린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떼어놓는 것입니다. 잃어버리게 하시는 거죠. 아마 요셉이 떠나고 나서 야곱은 거의 살 소망이 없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지내다가 22년이 지난 후 그 아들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때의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저는 우리의 삶에도 내가 정말 소중하다고 여기는 것을 내가 실수로 잊어버릴 때도 있지만 하나님이 잃어버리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너무 미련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 또 뜻이 있으면 찾을 때가 있겠지. 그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이 찾게 해주지 않으면 하나님 다른 것을 주시겠지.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살면 됩니다. 아담과 하와의 가정에서 아벨을 잃어버리잖아요. 형이 동생을 죽여버립니다. 그때 아담과 하와의 가정의 분위기는 어땠겠습니까? 그야말로 정말 살 소망이 없는 그런 집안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벨 대신 셋을 주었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이 참 부자로 믿음 생활을 잘했는데 어느 날 하루아침에 그의 가족, 자녀들, 그의 재산, 건강까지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욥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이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주여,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을 주십시오. 왜냐하면 우리가 올 때 빈손으로 오고 갈 때 빈손으로 가잖아요. 여기에 있는 동안 잠시 내가 가지고 있는 건데 그게 마치 내 것이냐 착각하면서 잃어버리면 그걸 찾기 위해 소송하고 고소를 하고 싸우고 이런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잃어버리게 하실 때는 그냥 잃어버린 채로 두라. 그러면 나중에 하나님 찾게 해주실 때가 있고, 그것이 아니면 더 좋은 걸로 주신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찢을 때와 꿰맬 때는 역시 앞에 내용과 비슷하고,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람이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어떻게 살겠습니까? 입에서 이만큼 나와도 그때는 좀 잠잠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욥이 하나님 앞에 원망을 늘어놓았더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같으면 욥처럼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비록 하나님이 하신 일이 이해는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내가 뭐 불평할 수 있겠나. 저는 우리 앞에 이해되지 않은 억울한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잠잠하라고 하면 잠잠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라고 하면 말씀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어떤 한 분하고 참 관계가 안 좋아가지고 제가 막 말하고 싶은 마음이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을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런 감동을 주셔가지고 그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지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저는 그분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이 있는데 그분은 저에 대해서 그런 감정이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대할 때 얼마나 참 저에게 따뜻하게 대해주는지, 그때 만약 내가 내 불만을 이야기했더라면 이런 관계가 되었을까, 그걸 느끼면서 특별히 관계가 안 좋은 사람, 내가 막 어떤 말을 하고 싶을 때 하나님이 잠잠하라고 하면 잠잠하는 게 좋습니다. 사람에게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도 우리가 막 화가 나고 억울할 때는 막 우리 입에서 말을 뱉어내기 시작하면은 어떤 감정까지 다 나올지 모르는 것입니다. 특별히 부부 싸움할 때는 말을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성질이 났을 때는 그때는 잠잠한 게 좋습니다. 그때는 말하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 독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 잠잠한 게 좋습니다. 또 형제들끼리 뭐 재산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로 막 화가 나서 싸우려고 할 때는 그때도 잠잠한 게 좋습니다. 누군가 우리를 모함하고 억울하게 할 때 말하고 싶더라도 하나님께만 말하고 사람 앞에 잠잠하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할 때가 있으며, 내가 외전에 하지 못했던 말, 이제는 네가 해도 된다 때가 있잖아요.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때에 맞는 말이 정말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해야 될 때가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원망하고 불평하고 섭섭하다는 것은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걸 마음에 담고 있다가 나중에 관계가 좋아졌을 때는 아, 그때 참 이런 게 있습니다. 그때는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미 감정이 다 좋아졌기 때문에. 그러나 감정이 상했을 때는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이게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고 싶은 말이 많더라도 좀 담아두시는 게 있어야 됩니다. 내 속을 다 쏟아내고 나면은 얼마나 우리가 허무하겠습니까? 저는 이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나면 참 그날 밤 제가 부끄럽습니다. 아, 내가 이건 좀 담아두었어야 되는데 괜히 이런 말을 했구나 싶은 것, 마치 내 몸을 다 벗어서 보여준 것 같은 그런 부끄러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는 담고 있는 말씀이 좀 많길 바랍니다. 남편에게도 하지 못한 말, 자식에게도 하지 못한 말, 부모에게도 하지 못한 말, 그런 말들이 우리 마음속에 좀 담겨 있어야 됩니다. 그 말들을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잖아요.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그러나면 내 속은 시원하지만 그 말이 듣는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교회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은 결국은 말 때문에 일어나거든요. 안 해도 될 말을 자꾸 하다 보니까 본인은 속이 시원한지 모르지만 그 말 때문에 얼마나 많은 문제가 생깁니까? 아무런 문제도 아닌 것들을 자꾸 말을 뱉어내다 보니까, 잠잠해야 될 때 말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큰 문제가 있어도 잠잠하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것을 보았다고 다 말하는 것이 잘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을 해가지고 들추어내서 공동체에 덕이 될 것인가, 그 당사자에게 덕이 될 것인가 항상 생각하고 잠잠해야 될 때는 잠잠하고 말할 때가 되면 말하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로울 때가 있느니라. 저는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고 나라와의 관계도 그렇고 친구와의 관계도 그렇고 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떨 때는 사랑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미워할 때가 있습니다. 평생을 친하게 지냈던 친구도 등 돌리고 원수가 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잘못된 일 때문에 그렇겠지만, 그러나 등 돌린 사람이 억지로 내가 다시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사람과 인연이 여기까지구나 생각했으면 거기까지만 만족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다 뜻이 같을 수는 없잖아요. 어떨 때는 뜻을 같이 하고 같이 살다가도 같은 일을 하다가도 어떤 경우에는 하나의 잘못된 것 때문에 등을 돌릴 때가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정말 선교를 같이 하고 했는데 2차 선교여행 갈 때는 마가 조카 하나 데려가느냐 안 데려가느냐 때문에 둘이 뜻이 갈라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억지로 하나 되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둘을 따로 나누어 가지고 이제는 너희들 각각 사역을 해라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할 때, 사랑하게 할 때는 사랑하면 되는 것이고 전쟁하게 할 때는 전쟁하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억지로 뜻이 안 맞는데 억지로 하나 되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우리의 삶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됩니다. 저는 우리의 신앙에서 가장 기본이 시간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여기느냐 안 여기느냐, 시작과 끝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인생의 출생과 사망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고 믿음의 시작과 완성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습니다. 그 중간에 있는 시기는 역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습니다. 우리가 임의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고 우리가 임의대로 오래 살고 빨리 죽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오라고 하실 때까지 그때를 바라보면서 준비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심을 때가 있고 추수할 때가 있나니 하나님의 때에 심고 하나님의 때에 거두면 되는데 인간의 욕심 때문에 때가 되지 않았는데 억지로 자꾸 뭘 하다 보니까 더 많은 부작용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농사뿐만 아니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기간을 채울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인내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웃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늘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때로는 웃게 하실 때 웃고 때로는 울게 할 때는 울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땅에 돌을 던질 때가 있고 돌을 거두어낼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재산, 돈도 포기해야 될 때가 있고 다시금 차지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포기하라시면 그냥 포기하면 됩니다. 자꾸 하나님께서 잃어버리게 하셨을 때 계속 미련을 두면 우리의 마음만 아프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는 사람 붙잡지 말고 오는 사람 막지 말자. 싫다고 가는 사람을 자꾸 붙들면은 우리 자신이 비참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 대신 또 하나님이 안아야 될 사람, 또 안지 말아야 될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시면 함께 사랑하는 것이고 헤어지게 하시면 함께 또 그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때에 맞추어 사는 그 삶이 형통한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